돌싱생활연구소입니다. 전북 익산으로 출장을 다녀왔습니다. 음, 클라이언트께서 그 지역의 맛집이라고 이제 밥을 사주셨어요. 닭고기, 오리고기 전문점이라고 하는데 어, 저희는 닭볶음탕을 먹었습니다. 음, 촬영을 많이 못했어요. 음식이 참 맛있었는데 이게 항상 그렇다 보면 먹는데 정신이 팔려서 촬영을 잘 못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. 아, 근데 요번에도 또 그랬습니다. 이게 아직도 이 촬영이 익숙치 않은가 봐요. 어, 굉장히 고급스럽고 깨끗한 실내 분위기의 가게였고요. 우선 그 아주 정갈한 밑반찬이 깔리는데 어, 하나하나가 다 맛있었어요. 역시 그 전라도구나 하는 느낌의 그런 밑반찬들이었고요. 음, 주문한 닭볶음탕이 나왔는데요. 좀 놀랬어요. 어, 보편적으로는 국물이 있잖아요. 근데 국물이 없이 어, 그냥 닭볶음이더라고요. 어, 굉장히 볶음임에도 불구하고 슴슴하고 굉장히 연한 닭고기 뭐 그런 맛인데요. 아, 뭐랄까 그냥 자극적이지 않은데도 감칠맛이 막 돌아요. 굉장히 맛있는 집인데 먹다 보니 별로 못 찍었습니다. 사장님 죄송합니다. 다시 갈게요. <laughs> 한 끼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